아, 옛날에 이경준 씨가 뭐 난 미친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 가수 박지현, 네, 박지현이요, 인기 애니메이션 캐릭터 티니핑으로 대변신을, 정말 우리 팬들 난리가 났죠. 노란색 치마와 캐릭터 특유의 귀여운 포즈, 완벽하게 발랄하게 움직이는 몸짓, 우리 지현님이요, 마이턴에서 정말 대단합니다. 도움이 다 모였죠. 열광을 했고요. 우리 팬들은요, 음, 이렇게 재롱잔치까지 우리 지현님이 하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변신만 한 것이 아니라요, 캐릭터의 특성을 그대로 살렸죠. 우리 지현님 발랄한 제스처 하나하나에 아주 장난기 넘치는 그런 모습이 오늘 드디어 공개가 됩니다. 현장에 있던 팬들은요, 어, 정말 난리가 났다고 하죠. 음, 역대급 귀여움, 치마까지 완벽하고요. 정말 어, 팬들에게는 웃음과 설레임, 그리고 사랑스러움을 동시에 전달한 완벽한 순간으로 기록, 기록될 것입니다. 우리 지현님 오늘 드디어 볼 수가 있습니다. 티니핑 공연, 네, 아재핑 어떻게 대변신했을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